신선의 과일로 불리며 불로장생을 상징하는 복숭아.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한국에서는 여름철 무더위를 이겨내기 위해 중복과 말복에는 복숭아를 먹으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복숭아의 놀라운 효능과 묵은변 제거와 암 예방에 효과적인 섭취 방법, 그리고 복숭아 보관법과 주의사항까지 모두 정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 채널 건강메신저입니다. 여름철 대표 과일 중 하나인 복숭아는 약 90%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어 여름철 더위로 인한 탈수 증상을 예방하고 체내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복숭아의 높은 수분 함유량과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기 건강에 좋아 장운동을 촉진하고 숙변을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불용성 섬유질은 대변의 양을 늘려주며 규칙적인 대변 활동을 돕고, 수용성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해 장 건강을 개선하는 것인데요. 2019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 30명 대상 복숭아를 4주간 매일 섭취하게 한 결과 항산화 활성의 증가와 장내 미생물 균형이 개선되었으며 소화기능과 변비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나타났습니다. 또한 복숭아에는 폴리페놀과 카로티노이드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체내 염증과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암 예방과 종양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실제로 2009년에 진행한 연구에서는 복숭아 추출물이 유방암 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보였으며 암세포의 전이 능력을 억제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복숭아 추출물의 높은 항산화 활성이 암세포의 세포 주기를 조절하고 세포 사멸을 유도해 폐암, 대장암, 구강암에서도 암 예방 효과가 있다고 나타났는데요. 이외에도 복숭아 과육의 성질은 따뜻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고 심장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으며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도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탄력 유지와 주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효능의 복숭아, 여름에 가장 신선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 그냥 드셔도 좋지만 이렇게 드셔보세요. 첫 번째, 껍질째 먹기. 복숭아 껍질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의 농도가 과육보다 약 2배에서 3배 더 높게 함유되어 있어 항암 효과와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항산화 효능을 100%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합니다. 또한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 탁월한 수용성 섬유질인 펙틴 성분도 과육보다 껍질 속에 2배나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펙틴은 포만감은 주지만 칼로리는 거의 없어 체중 관리에도 좋으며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복숭아를 껍질째 안전하게 먹기 위해서는 깨끗이 세척하셔야 하는데요. 식초물에 10분 정도 담궈두었다가 부드러운 수세미로 껍질을 살살 문질러 닦아 농약과 불순물, 잔털을 제거해주세요. 세척할 때는 복숭아 털에 알러지가 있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장갑을 착용하고 세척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구워서 먹기. 복숭아를 구워서 먹는다는 게 생소하실 텐데요. 복숭아를 구우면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열에 의해 활성화되어 생체 이용률이 증가합니다. 이는 몸이 항산화 물질을 더 잘 흡수하게 만들어 항암 효과를 높여주는데요. 또한 복숭아를 구우면 섬유질이 부드러워지고 소화가 더 잘 되며 원활한 장운동과 변비 예방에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당분이 농축되어 단맛이 강해지고 과육이 부드러워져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데요. 다만 비타민C와 비타민 B 등 열에 민감한 영양소는 일부 손실될 수 있으니 맛있게 익은 복숭아는 생으로 섭취하시고 너무 익어서 약간 무른 복숭아를 구워서 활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복숭아를 굽는 방법은 먼저 깨끗이 씻은 복숭아를 반으로 자른 후 씨를 제거해주세요. 씨를 제거해 반으로 자른 복숭아는 껍질을 아래로 하여 예열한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으로 180도에서 15분에서 20분 정도 구울 건데요. 복숭아가 부드러워지고 갈색으로 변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구운 복숭아는 잘라서 요거트와 곁들여도 좋으며 갈아서 복숭아 퓨레로 만들어 냉동으로 보관하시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도 있고 최대 1년까지도 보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궁합에 맞는 음식과 함께 먹기. 복숭아를 블루베리와 함께 드세요. 복숭아와 블루베리를 함께 먹으면 그야말로 항산화 폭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복숭아 속 폴리페놀과 블루베리 속 안토시아닌, 그리고 두 과일에 가득한 비타민C가 항산화 효과를 최대로 끌어올려 체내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 암 예방은 물론이고 노화시계를 멈춰줍니다. 실제로 다양한 연구에서 블루베리 섭취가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세포의 성장 억제와 암 발생 위험 감소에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외에도 복숭아와 블루베리 모두 섬유질이 풍부해 함께 먹으면 장운동 촉진에 탁월하며 만성 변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샐러드에 복숭아와 블루베리를 함께 넣어서 드시거나 그냥 드셔도 좋은데요. 저는 요거트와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 복숭아와 함께 먹으면 최고의 궁합식품 두 번째가 바로 요거트이기 때문입니다. 복숭아의 식이섬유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준다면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는 이미 존재하는 유익균의 활성화를 도와주는 것인데요. 때문에 복숭아와 요거트를 함께 드셔야 장내 환경을 최적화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장이 건강하면 불안을 줄여주어 숙면에도 도움이 되며 인지 기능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복숭아와 함께 먹는 요거트를 고르실 때에는 당 함량을 줄이고 비타민 D 영양소가 추가된 고르시면 면역력 강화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을 주니까요. 꼭 기억해주세요. 최고의 궁합식품 두 가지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복숭아 블루베리 요거트 스무디 만들어 볼게요. 복숭아는 껍질째 깨끗이 닦아 씨를 제거하고 잘라주세요. 블루베리도 깨끗이 닦아줍니다. 잘라낸 복숭아와 블루베리, 저당 요거트 한 컵을 넣어서 갈아줄 건데요. 너무 되직한 게 싫으신 분들은 우유나 아몬드 밀크를 조금 넣어주세요. 이렇게 모두 갈아주면 스무디 완성입니다. 이때 복숭아와 블루베리는 미리 세척해 냉동으로 보관하셨다가 스무디를 만드시면 더 시원한 스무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복숭아를 보관하는 방법도 알고 가세요. 복숭아는 구매하실 때 좌우대칭이 잘 맞고 상처가 없이 향이 강하며 꼭지가 싱싱한 것으로 고르셔야 하는데요. 구입한 복숭아가 덜 익은 상태라면 실온 보관, 잘 익은 상태라면 바로 냉장 보관을 합니다. 복숭아를 실온 보관하는 방법은 먼저 복숭아 표면의 수분을 키친타올로 가볍게 닦아주세요. 과일에 물기가 많으면 부패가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쟁반에 키친타올을 깔고 복숭아를 서로 닿지 않게 배치해 바람이 잘 통하는 서늘한 곳에서 2일에서 3일 정도 주기적으로 확인하며 숙성시킵니다. 어느 정도 숙성되어 잘 익은 복숭아는 밀폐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할 건데요. 밀폐용기에 익은 복숭아를 담을 때는 키친타올을 한 장 깔고 서로 닿지 않게 배치하며 다른 과일과 함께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의 에틸렌가스가 복숭아의 숙성을 더 빨리 진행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냉장 보관한 복숭아는 일주일까지 신선하게 유지되며 보관 기간이 길어질수록 복숭아의 식감과 맛이 점차 떨어지니 가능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먹기 1시간 전에 복숭아를 실온에 꺼내두면 더 달콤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건강메신저. 복숭아는 건강에 매우 유익한 과일이지만 적절한 양으로 섭취해야 하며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복숭아는 하루에 1개에서 2개 정도가 적당하며 이는 대략 150에서 200g 정도의 양입니다. 복숭아 섭취 시 주의사항으로는 복숭아의 표면에 있는 털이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니 피부가 가려워지거나 발진이 생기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최대한 복숭아를 세척할 때 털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복숭아는 섬유질이 풍부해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소화기가 불편해질 수 있으니 정량을 지켜주세요. 복숭아는 자연당을 포함하고 있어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복숭아 섭취량을 하루 반 개 정도로 조절해야 합니다. 복숭아는 수분 함량이 높은 식품이므로 보관 중 복숭아의 표면에 곰팡이가 보이면 과일 전체에 곰팡이가 퍼졌을 가능성이 있으니 절대 섭취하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복숭아 영상 어떠셨나요? 복숭아는 다양한 효능이 있지만 오늘은 숙변 제거와 항암 효능에 집중해 정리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다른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